1982년 창단 당시 언론은 조흥운을 인천 출신 에이스급 선수라고 소개했다. 하지만 진실은 달랐다. 인천고등학교 시절 4번 타자를 맡으며 호성적을 기록하기도 했으나 국가대표급은 아니었다. 건국대학교 시절에도 클린업 트리오 멤버였지만 거기까지였다. 실업야구 시절에는 한국야구단 화장품의 창단 멤버로 1977년 팀의 우승에 힘을 보탰다. 1978년과 1979년에는 육군경리단에서 뛰었다. 다른 팀들이 진짜 에이스들을 영입할 때 삼미는 조흥운 같은 선수들로 팀을 꾸려야 했다. 그럼에도 에이스급이라는 수식어가 붙었다. 언론의 과장이었을까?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었을까? 시간이 지나며 답이 보였다. 조흥운의 에이스급은 실력이 아닌 마음이었다. 팀이 어려울 때 더욱 빛나는 정신력과 포기하지 않는 끈기로 무장했다. 거기에 더해 동료들을 끌어가는 리더십과 3년 6개월 동안 한 번도 팀을 떠나지 않은 의리를 더했다. 그것이 진짜 에이스의 자격이었다. 화려한 스펙보다 중요한 것은 진정한 에이스는 실력이 아닌 마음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이다. 1982년 전반기 김일권을 제치고 도루왕을 달리고 있었다.